나는 사람을 만난다. 어디에서? 도서관에서. 네, 안녕하세요. 전시해설가 도슨트 정우철입니다. 제가 이제 학생 때는 시야가 좁아서 못 느꼈을 수도 있는데 그저 책 보는 곳 혹은 뭐 시험 공부하러 가는 곳 이런 곳이었는데 이 직업을 선택하고 다니다 보니까 너무 다양한 문화 행사가 많다는 걸 이제 알았어요. 단순히 책만 보는 곳이 아니라 저도 강연을 가고 또 전시도 열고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, 이제 도서관이 복합문화 공간처럼 탈바꿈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최근에 가장 많이 느꼈죠. 도서관의 퀄리티와 이용객들을 보면서 저는 그 도시에 대한 이미지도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가자마자 도서관 생김새부터 좀 봐요. 층수도 좀 보고, 항상 이제 직업병인 게 미술책이 어디 있는지부터 봐요. 그리고 어떤 책들이 있나, 또 절판된 책이 있나, 그리고 이용객들, 사람 구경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이런 순으로 보고 있어요. 최근에 다녀본 곳 중에 전주에 서학예술마을 도서관이라는 곳이 있었는데, 뭐 딱딱한 건물이 아니라 마치 카페 혹은 갤러리 가는 느낌의 분위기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아담한데 포근한 느낌. 그리고 2층에 올라갔더니 나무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, 와, 여기서는 그러니까 뭐랄까 정말 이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약간 담소도 나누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? 그 도서관을 가장 추천해요, 저는. 사람을 만나는 공간. 그리고 이게 실제 사람일 수도 있고 책 속에 저는 화가들을 보잖아요. 정말 그 화가의 삶이 들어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이 시대, 시간 모든 걸 초월해서 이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도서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최근에 어디 지역 도서관에 강연을 갔는데 모녀가 있었어요. 그분들이 강연을 신청한 건 아닌데 소리가 들리니까 제 강연을 들으러 왔더라고요. 그 모녀가 강연을 듣더니 아, 그림 속에서도 이야기가 있구나 하면서 그 어머니가 저한테 오셔가지고 자기가 원래는 도서관만 다녔는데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, 그림도 이야기가 있고 책처럼 미술관에도 가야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때 느꼈던 게, 아, 도서관과 미술관이 서로 연결될 수도 있고 그래서 또 복합문화 공간이 필요한 게 아닐까, 서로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VR이나 AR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, 예를 들면 모네의 책을 본다면 그 공간에서 모네의 그림 향도 느낄 수 있는, 혹은 뭐 클림트의 그림을 본다면 클림트의 그 황금빛의 세계를 체험할 수 있는 AR이 나온다거나, 그렇게 다양한 기술력이 접목돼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 10년 뒤에는.